안녕하세요. 이십 개월 아기를 키우고 있는 햇살맘 필라테스 강사 jasmin입니다. 저는 지금 둘째 사랑이 임신 팔 주차고요. 어, 이번 팔 주차의 증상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려고 해요. 제가 오 주부터 시작됐던 입덧이 육 주, 칠 주, 팔 주를 지나면서 점점점 심해지고 있고요. 칠 주차부터는 처음에 입덧약을 한 알 먹기 시작해서 지금 세 알까지 복용하고 있어요. 지금 세 알 먹기 시작한 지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. 자기 전에 두 알을 먹고 자면 그 다음날 아침부터 오후 한 세 시 정도까지는 괜찮더라고요. 근데 한 세 시가 지나가고 나면 다시 엄청 하루 종일 울렁거리는 느낌이 계속 들고 그 울렁거리는 게 참지 못하고 결국 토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한 일주일 전부터 세 알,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를 추가로 더 먹고 있고요. 입덧약을 먹으면은 입덧 증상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완화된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그 말이 거의 맞는 것 같아요. 완전히 없어지진 않지만 무언가를 먹었을 때 거북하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속이 괜찮고 뭐 활동할 때도 괜찮고요. 입덧약을 먹지 않았을 때 거의 누워만 있을 수 있을 만큼 힘들었던 거랑 반대로 입덧약 먹으면은 거의 일상생활은 거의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렇게 입덧약 먹으면서, 어, 스튜디오에서 회원분들 상대로 수업도 하고 있고 또 햇살이도 보고 있고요. 팔 주차에 들어서면서 저는 더 강하게 요새 고기가 땡기고 있어요. 첫째 때는 국물 음식이 더 많이 땡겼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. 둘째 때는 국물 먹으면 그 국물이 소화가 잘 안 되고 울렁거리다가 또 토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국물 음식은 안 먹고 밥에 물 말아 먹고 뭐 엘에이갈비, 돼지 주물럭, 오리고기, 계란 후라이, 스팸, 소세지 이렇게 고기류 조금 짭짤하면서 양념이 가미된 것들이 소화가 잘 되고 먹고 났을 때 좀 포만감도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시원한 아이스크림이랑 탄산수 좀 생각이 자주 나서 종종 먹고 있습니다. 살찌지 않게 하려고 많이는 안 먹고 좀 조심은 하고 있어요. 그 외에 이제 하루 종일 좀 가슴 유두에 통증이 있는데 양쪽이 똑같지는 않고요. 한쪽에 조금 더 아픈 느낌이 들어요. 어, 임신 팔 주차의 증상은 그 정도인 것 같고요. 안 그래도 어제 병원 다녀와서 사랑이의 모습도 초음파로 보고 왔어요. 팔 주차 중반 정도 들어섰기 때문에 귀여운 젤리곰 모양의 사랑이를 초음파로 만나고 왔습니다.
어, 오늘은요, 여러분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인데요. 임산부 요가, 임산부 필라테스 어떤 게 더 좋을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. 보통 임산부 운동이라고 하면은 요가를 많이 떠오르, 떠올리실 거예요. 주변에 이제 산부인과에서 태교 요가 교실도 많고요. 백화점 문화센터에서도 임산부 요가 수업을 많이 찾아보실 수 있거든요. 물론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다 중단되어 있기는 해요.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임산부 필라테스가 병원이나 문화센터에 개설되는 경우는 많지는 않아요. 어, 임산부 필라테스는 오히려 좀 이렇게 개인 레슨 스튜디오로 문의를 해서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. 두 운동의 가장 큰 차이를 목적에서부터 살펴보면요. 요가는, 어, 명상에서 시작돼서 내 몸을 수련하기 위해서 생겨난 운동이고요. 어, 필라테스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통증이나 몸의 불균형을 바로 잡기 위한 재활 운동에서 시작이 됐어요. 그래서 운동의 목적 자체가 다릅니다. 임산부 운동에 좀 접목을 시켜보면 임산부 요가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 시간 수업이라고 하면은 약간 기승전결이 있는 것처럼요. 몸을 충분히 풀어주고 또 근력 운동도 해주고 흐름에 따라서 좀 진행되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처음부터 좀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아기와 함께 내내 함께 태교하는 그런 느낌으로 운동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반면에 필라테스 같은 경우에는 목적이 조금 더 재활과 통증 완화, 몸을 교정하는 이런 목적에 충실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운동 자체에 어떤 흐름이 있다라기보다는 조금 더 부분적으로 강도 있게 운동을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. 물론 필라테스도 처음에 전체적으로 스트레칭하고 몸을 풀고 타겟 근육을 강화시키고 이렇게 진행하지만 요가가 조금 더 스무스한 느낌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지금 임산부 운동으로서 좀 편안하게 좀 아기와 함께 좀 태교하면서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먼저 요가를 가볍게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근데 이제 임신을 하시게 되면 여성의 몸이 많이 변해요. 호르몬의 영향으로 음, 관절과 뼈가 느슨해지고요. 그러다 보니까 근육들도 약해지게 돼요. 그러다 보면 뭐 어깨, 허리, 골반, 무릎, 뭐 손목, 발목까지 여러 곳에서 통증을 호소하시거든요. 이렇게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요가를 하시게 되면요. 요가는 보통 일 대일 레슨보다는 이제 그룹 수업으로 많이 진행을 하시게 되잖아요. 그래서 내 몸의 정렬을 확인하지 못한 상태로 운동을 하셨을 때 몸이 아프다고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. 특히 이제 임신 중기 정도가 되시면은 골반이나 허리가 아프신 산모님들이 많으신데요. 그분들이 요가를 동작을 하시면서 통증 부위가 더 찌릿하게 느껴지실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내 몸에 통증이 있다면 그것을 바로 잡아서 운동을 시켜줄 수 있는 필라테스를 하시는 게 더 적합합니다.
통증이 있는 상태로 무리하게 요가 동작을 쫓아하시다 보면은 몸이 더 틀어질 수 있거든요. 물론 요가도 바른 지도를 통해서 몸의 정렬을 맞춰서 운동을 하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기구의 도움을 받아서 하는 필라테스보다는 그 정도가 좀 덜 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몸에 통증이 있거나 또는 원래 임신 전에 좀 불균형을 가지고 있으셨던 분들은 어, 임신 기간 동안 몸의 그 불균형이 더 심해지지 않도록 필라테스를 통해서 그 밸런스를 맞춰 나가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을 드려요. 다시 정리를 하자면 내가 건강하고 아픈 데가 하나도 없고 근육량도 좀 있으셨다면 요가와 필라테스 상관없이 선택하실 수 있고, 전체적인 태교와 음악과 흐름으로 봤을 때, 그리고 수업이 요가 수업이 훨씬 많기 때문에 임산부 요가를 조금 더 편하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반면에 내가 원래도 뭐 목이나 허리, 골반에 통증이 있었고 임신을 하고 나서 그 통증이 더 심해지고 있다면 그룹 수업으로 가서 요가만으로는 그걸 바로잡기 어려우실 수 있고요. 요가 수업을 하더라도 일 대일 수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어, 요가보다는 필라테스를 통해서 기구를 이용하시고 또 소도구를 이용하셔서 내가 필요한 부분의 근육을 정렬에 맞춰서 제대로 강화시키는 것이 더 건강한 운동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가, 필라테스 사실 정말 다 종-, 중요하고 좋은 운동이고요. 산전에 이렇게 운동을 해서 엄마가 몸이 건강하고 육아를 할 수 있는 체력을 키우셔야 돼요. 그래야 출산 후에 무거운 아기 낑낑대고 들으셨을 때 손목 안 아프고 골반 안 아프고 아이 돌볼 수 있는 힘도 생기거든요. 산후에 운동해야지 생각하지 마시고 산후에 빨리 회복할 수 있는 건강한 몸을 임신 중에 꼭 만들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, 어, 이렇게 간단하게 임산부 요가와 필라테스 이야기를 해봤고요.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은 뭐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메시지 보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아, 참고로 저는 요가 강사 한 오 년 정도 진행을 했고요. 필라테스 강사 삼 년 진행하고 있어요. 운동을 십 년 넘게 요가와 필라테스를 다 꾸준히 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 오늘 도움되는 내용이셨기를 바라고 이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